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 기름값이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상황은 더욱 심각한데요. 기름값도 문제지만 휘발유를 사고 싶어도 구하기 어려운 연료난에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손미자 리포터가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갈색 액체를 물병에 담고 거리로 나온 사람들. 병 안에 든 건 휘발유입니다. 연료난으로 주유소 대부분이 문을 닫자 미리 기름을 사둔 이들이 웃돈을 받고 팔려는 겁니다.
ສີຈາງໆ ເອີ ສີລະບໍ່ເຂັ້ມ.
간신히 기름을 확보한 주유소 앞에는 대기 행렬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뙤약볕 아래 길게는 두 시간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오랜 시간 기다려도 원하는 만큼 기름을 채울 수 없습니다.
And also I heard that you can only fill up thirty thousand kip, like one and a half liter. And it's nothing. The motorbike is uh, three or four liters, and then uh, then you come back again.
Not even thirty thousand is not enough to fill up the, the gas tank. So everybody's just gonna have to be more aware of how they're driving. <laughs>
휘발유 구하기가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국제 유가가 상승한 데다 코로나 확산 이후 해외 관광객 발길이 끊기면서 외화 보유액이 부족해진 라오스 정부가 휘발유를 충분히 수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휘발유 구하기가 더욱 어려울 것 같아 저는 이렇게 이십 리터 정도 미리 구입해 두었습니다. 라오스에서는 현재 휘발유를 구입할 때 대량으로 이렇게 구입하고자 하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기름 전쟁이 치열한 도심을 벗어나 시외 주유소를 떠돌며 기름을 한꺼번에 사들이거나 태국과 인접한 수도 비엔티안에 사는 이들은 국경을 넘어 기름을 사오기도 합니다.
태국 넝카이라는 지역을 이동해가지고 거기서 기름을 사서 들어온다고 하고 있고요. 루앙프라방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어, 교민들은 외부 나가는 걸 자제하고 있고요. 어, 만약에 나가야 되는 일이 있거나 그럴 때에는 저희가 걸어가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기름 쟁탈전 속에 뒷거래가 성행하자 라오스 정부는 거리에서 기름을 파는 행위를 법적으로 금지했습니다. 라오스는 지난달 외국인 입국을 재개하면서 외화 수입 증가에 따른 휘발유 추가 확보를 기대하곤 있지만 상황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라오스 루앙프라방에서 YTN world 손미자입니다.